여기 이 토마토, 이 토마토가 에이 십육 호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이렇게 조롱조롱 이쁘게 달립니다. 자, 이쪽에도 이렇게 있고, 여기 이렇게 보세요. 얼마나 이쁜가. 이렇게 달립니다. 우와, 이 토마토는 십구 호구나. 빨강 토마토, 큰 토마토인데 크네요, 커. 이게 지금 이렇게 큽니다. 전체적으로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어부각시가 제일 좋아하는 토마토. <laughs> 요거 십일 호 너무 이쁘죠? 조롱조롱하고 이렇게 빼쪽하게, 여기도 이렇게 조롱조롱, 그리고 동글동글하게 조롱조롱한 것도 있습니다. 십일 호를 엄청 좋아해요. 다 이렇게 빼쪽빼쪽합니다. 우와, 여기 요 토마토, 요, 요 끝이 빼쪽한 토마토. 어부각시 어릴 때의 추억의 그 토마토입니다. 요것이. 허허, 여기는 엄청 크네. 이야, 이 보세요. 저쪽에도 있고. 우와, 여기도, 여기도 이건 뭐야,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크네, 이렇게 커. 아, 근데 이 날벌레들이 너무 많네. 날벌레들이, 이 벌레나 이게 뭐지? 날벌레. 그리고 저기 저기. 와, 이 토마토 엄청 많이 컸구나. 어휴, 그리고 여기 <laughs> 나는 이 토마토 볼 때마다 너무 그냥 좋아요. 약간 노릇노릇 하면서 그냥 반질반질반질해요. 반질반질. 이런 거 얼마나, 얼마나 이뻐요. 요거 요거. 하하하, 너무 이쁘다. 모양이 알락달락하고 요거는 동글동글한 거. <laughs> 요 십일 호도 참 좋습니다. 요, 요건 동글동글한 거, 요거는 빼쭉빼쭉한 거. 요것은 이십 호. 이십 호도 괜찮아요. 이십 호는 보면 이렇게 이렇게 큰 거 있어요. 이렇게 큰 거. 엄청 커요. 내 주먹보다 더 큽니다. 이렇게. 이십일 호. 이십일 호가 어, 이거도 녹색인 그 토마토인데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 이 차 토마토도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꽃도 지금 한 이 화방까지도 자라고 있고 이 화방까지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이 차 토마토도 진짜 쑥쑥 자라네요. 쑥쑥 자라. 이야, 이거 지금 이 차 토마토 이거 보세요. 삼 화방까지 막 올라오구나. 요거는. 이야, 한번 전체로 어부각시 오백 포기 넘는 토마토 한번 이렇게 구경해 보세요.